안녕하세요. 오 학년 친구들. 오 학년 놀이수학. 내 안에 날 닮은 내가 또 있다. 프랙탈을 활용해 겨울 왕국 카드 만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브로콜리를 쉽게 볼 수 있죠? 이 브로콜리 안에 프랙탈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브로콜리 큰 한 송이를 따서 작은 송이로 만들면요, 그 큰 한 송이하고 작은 한 송이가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정도 크기의 그 송이를 또 따서 미니 브로콜리를 만들면요, 세 가지 모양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구조가 전체 구조와 비슷한 형태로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구조를 바로 프랙탈이라고 하는데요. 자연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기에 자연의 기하학이라고도 합니다. 프랙탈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랙탈은 자기 유사성을 갖고 있습니다. 세부 구조가 전체 구조와 비슷한 형태를 띠는 성질인데요. 아래 보이는 러시아 마트로시카 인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큰 인형 안에 작은 인형이 똑같은 모양으로 겹겹이 들어있죠. 이 러시아 전통 인형에서도 자기 유사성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순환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끊임없이 되풀이된다는 성질입니다. 이걸 바로 순환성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일상 속에서도 볼 수 있는데, 우리 남해안에 가면 리아스식 해안이 형성돼 있잖아요. 그 리아스식 해안도 프랙탈 모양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프랙탈을 누가 발견했을까요? 브누아 망델브로라는 프랑스의 수학자가 프랙탈을 처음 이야기했는데요. 천구백육십칠 년 사이언스지 논문에 발표했습니다. 어떤 논문이었냐? 영국 해안선의 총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라는 연구 논문에서 처음 프랙탈의 원리가 언급되었습니다. 이분이 이천십 년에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한국에도 많이 오셨다고 합니다. 프랙탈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프랙탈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프랙투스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쪼개지다, 부서지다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차원과의 관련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분수를 fraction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프랙탈의 차원을 구해보면 분수값이 된다고 해요. 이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선분은 일 차원이라고 하고 평면은 이 차원, 입체는 삼 차원이라고 하는데요. 프랙탈의 차원을 값을 구해보면 일과 이 정도의 중간 정도의 분수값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수를 fraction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선생님, 겨울왕국 되게 재밌게 봤는데 지금 겨울왕국 이까지도 나왔었는데요. 겨울왕국 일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엘사가 얼음성을 파파파파박 만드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 장면에서도 프렉탈, 얼음 안에 프렉탈이 활용됩니다. 얼음 눈송이를 보면요. 눈송이를 보면 육각형 구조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눈 속 겨울왕국 속에도 프렉탈이 있구나 이렇게 알 수도 있겠습니다. 프렉탈 아트라는 것이 요즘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 그림은 미국 네바다주의 블랙록 사막에 있는 그림입니다. 사람이 그린 건데요. Apollonian Gasket이라고 불리는 프렉탈 도형의 일부를 그린 거고요. 모래 예술가 짐 제네반이 동료들과 함께 십오 일간 걸쳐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이 네바다 사막에, 황량한 사막에 어떤 특징을 주기 위해서 그렸다고 하는데요. 원을 백 개가 넘게 그린 그림입니다. 어, 이 도형은 사실은 되게 작아 보이지만요. 사람의 크기와 비교해보면 엄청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잭슨 폴록이 그린 그림인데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드리핑 기법, 그러니까 물감을 흩뿌리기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미국의 추상 표현 화가였어요. 이 작가의 그림은 어떤 무질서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게 하였었는데요. 이 그림들을 리처드 테일러라는 호주 물리학자가 프랙탈로 분석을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잭슨 폴록의 작품에 어떤 일정한 프랙탈 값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기 작품에서는 프랙탈 차원이 약간 낮았는데 중기, 후기로 갈수록 프랙탈 차원이 높아져서 더 작품이 복잡해지는 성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잭슨 폴록의 그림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때 이 프랙탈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수학적으로 좀 더 접근을 해보면 코흐 곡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스웨덴 수학자 코흐의 이름을 딴 선분으로 이 코흐 곡선도 프랙탈 도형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곡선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요. 먼저 영부터 일까지의 곡선을 삼분의 일 지점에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 구역을 똑같은 길이로 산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두 번째 그림처럼 산이 하나 형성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같은 방식으로 영부터 삼분의 일까지도 산을 만들어주고 모든 산의 그 한 부분에 산을 또 만들어주고 또 만들어주고 하다 보면 아래에 있는 눈송이처럼 모양이 바뀌게 되는데요. 그래서 코흐 곡선을 코흐의 눈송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아는 시에르핀스키의 삼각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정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하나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흰색을 버리고 검정 부분을 다시 중점을 잡아서 삼각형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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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삼각형을 반복해서 그리다 보면 프랙탈 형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우리 인체 속에도 프랙탈이 있다는 거 아세요? 첫 번째 그림은 뭘까요? 맞습니다. 우리의 폐의 모습입니다. 폐의 혈관과 폐의 꽈리들도 프랙탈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뇌입니다. 우리의 뇌도 주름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프랙탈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 속의 프랙탈 한번 살펴볼까요? 강줄기를 보시면요, 여러분. 큰 강의 모습이 작은 미세미세한 강들의 모양과 닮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고사리죠, 고사리. 우리 고사리 이파리를 보시면 큰 고사리 이파리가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미세한 걸 보면 또 그 안에 큰 고사리 이파리의 모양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기입니다. 이렇게 생명체는 왜 프랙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맞습니다. 인체나 자연 속에서 프랙탈이 나타나는 이유는 코흐 곡선의 원리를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코흐 곡선의 특징은 넓이는 유한한 값이지만 둘레의 길이의 극한값이 무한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자연 속의 어떤 식물들이 부피를 갖는데, 일정한 부피를 갖는데 겉넓이가 무한이 된다면 훨씬 유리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폐나 어떤 실핏줄, 허파, 꽈리 등은 일정한 부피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겉넓이가 무한이 된다면 훨씬 생, 생존에 유리하게 되기 때문에 식물들도 이런 프랙탈의 원리를 적용해서 진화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프랙탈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봤으니까 이제 재미있게 프랙탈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이 올려준 도안을 인쇄하시고 다음 영상을 참고해서 예쁜 프랙탈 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